어, 너희가 지금 이게 사실 P, 그러니까 프린스라고 지금 써 있는 건데, 그러니까 너희가 뭐 위에 문제는 에이비씨디라고 돼 있잖아. 팔백 번은 에이비씨디 문제일 거야. 그러면 A, B, C, D, E밖에 없으면 뭐 A가 B보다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이런 건 우리가 알기가 쉽잖아, 그지? 근데 몰라, 나는 헷갈려, 얘들아. 뭐 어떤 알파벳이 누구보다 앞에 있는지, 뭐 아, R이 앞에 있어, P가 앞에 있어, 뭐 이런 거 해봐야 된단 말이야. A, B, C, D, E, F, G 노래 불러봐야 돼. 어렸을 때 불렀던 동요 같은 거 불러봐야 된단 말이야. 뭐 귀찮아. 그래서 순서대로 써볼게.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, Q, R이야. 지금 뭐 한 건지 알지, 얘들아? 음을 넣지 않았지만 마음속 노래를 했단 말이야. 알았니? 숫자로 바꿔서 풀자고. 이런 것들은 너희가 헷갈리면 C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으로 보자고. 그냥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숫자 카드가 여섯 개가 있는데 그럼 뭐 괜찮지 않니 이게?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I가 삼, C는 일, N은 사, E는 이, 그 다음에 R은 육, 오. 삼십일만 사천이백육십오가 몇 번째냐? 이거 물어보는 거야. 맞니 얘들아? 그러니까 내 앞에 몇 개 있냐 물어, 이 소리야. 내 앞에 백 개 있으면 난 몇 번째야? 백일 번째가 되겠지. 이 말 이해돼? 그래서 너희가 얘를 이제 한번 우리가 꼼꼼하게 좀 세보게 되면은, 자, 삼십만으로 시작하는 거니까, 삼십일만으로 시작하는 거니까, 자, 봐봐. 일, 아까 십만으로 시작하는 애들은 무조건 내 앞에 있겠지. 이십만으로 시작하는 애들도 내 앞에 있겠지. 그 다음에 삼십만인데, 어, 삼십일만이니까 봐봐. 삼십일만 일천 안 되지. 삼십만 일천 안 돼. 삼십일만 이천으로 시작해도 무조건 내 앞에 있겠지. 그 다음에 삼십일만 삼천은 안 되잖아. 삼을 두 번 쓸 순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얘들아 삼십일만 사천이 되지. 삼십일만 사천 중에 그럼 너희가 이제 나머지 숫자가 이랑 오랑 육이잖아. 그럼 그 다음 거가 아니라 뭐 나와? 그 제일 작은 숫자가 이백, 아, 이백오십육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그 다음 숫자가 이백 몇 나와? 육십오고 얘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애지. 마지막에 가서는 꼼꼼하게 노가다 뛰어봐야 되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니? 그러면 봐보자. 일만, 그러니까 십만으로 시작하는 애들은 여기 당연히 다섯 개 배열하는 거니까 몇 팩까지가 있는 거야. 오 팩이고 여기도 몇 팩까지야? 오 팩인데 여기는 삼 팩까지고 지금 여기 한 개 있는 거지, 한 개. 그럼 내 앞에 백이십 개, 백이십 개 하면 이백사십 개지. 그럼 육 더하면 이백사십육 개지. 일 더하면 이백사십칠 개지. 그럼 내 앞에 이백사십칠 개니까 나는 몇 번째야? 이백사십팔 번째가 되는 거 맞아? 그러니까 정답이 몇 번째 되는 거야? 이백사십팔 번째가 되고, 이런 걸 우리가 사전식 배열이다라고 보는 거야. 앞에부터 뒤에까지 작은 것부터 큰 순서대로 숫자로 나올 수도 있고 알파벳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, 알파벳이 헷갈리면 내가 지금 아까 전에 이렇게 네모 친 데처럼 너희가 숫자로 바꿔서 푸는 것도 상당히 좀 좋은 방법이다라는 내용이야. 알았지 무슨 말인지?